귀찮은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쫄보 자식이.
기다리다 심심해 죽는 줄 알았네.
저기
전원 산개!
꿰뚫어버려주마! 아직 저기 눈치 못 챘나 봐. 모두 날 따라오도록! 꿰뚫어버려주마! 모두 날 따라오도록!
사냥감이 누구?
어떤 싸움이
심해의 춤을 보여주도록 하지.
모두 날 따라오도록! 준비는 전부 마쳐두었습니다.
소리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예, 예, 너희도 참 잘하셨습니다.
소리가 들렸다. 내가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내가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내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소리가 들렸다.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닥치라.
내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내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닥쳐라.
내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
소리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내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엑시아, 엄호해줘.
소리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내가 싹
아, 너무 지루하게 하지 말라고!
소리가 들렸다. 소리가 들렸다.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소리가 들렸다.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내가 해결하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소리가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소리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내가 해결하지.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내가 해결하지. 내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내가 해결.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소리가 들렸다. 내가 해결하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내가 핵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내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소리가 들렸다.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내가 핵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소리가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소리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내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가 들렸다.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소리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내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가 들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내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소리가 들렸다. 소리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소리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내가 해결하지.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기다리자. 좀 더, 좀 더요.
명령대로 도망치기 전에 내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내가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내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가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이 녀석 패션 센스는 나쁘지 않은데. 준비는 끝났어.
소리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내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소리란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준비 안녕. 그리고 잘 가. 준비는 끝났어.
소리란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내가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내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내가 해결하지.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내가 해결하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내가 해결하지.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
아,
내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소리가 들렸다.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내가 그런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전원 산개!
내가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가 들렸다. 소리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기다리 안녕히 주무세요.
소리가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
하던 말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소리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명령대로 하죠. 이 날끝이 당신의 심장에 박히기까지는 1초도 안 걸린답니다.
내가 그런 하찮은 잔기수.
안녕. 그리고 잘 가.
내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당신을 운명의 뒤엉킨 악몽이요.
안녕히 주무세요.
하던 말씀 마저 하시죠. 명령대 조심하세요. 이 행위는 약한 생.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소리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 소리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저도 아직 부족해요. 학교에서도 군대에서도 이보다 더 힘든 상황은 많이 겪어왔어.